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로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누가복음 24장 1절로부터 12절 말씀을 본문으로 부활의 사실만 믿고 부활의 능력은 제쳐둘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부활을 대하는 사람들의 여러 반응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반응을 통해 이 시대와 우리 자신의 반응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로 여인들의 반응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수고를 당하실 때 그 곁을 끝까지 지키던 이들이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장사된 무덤을 처음 찾은 이들도 여인들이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그런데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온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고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평소 부활에 대해 누누이 인지시키셨지만 여인들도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냥 하시는 말씀 정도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것이 장례용 물품인 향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옆으로 옮겨져 있었고 예수님의 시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때 이 여인들의 반응은 근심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지켜주시던 예수님을 이제부터는 자신들이 지켜드리겠다 생각하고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으니 기가 막혔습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것이고 자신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지키지 못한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근심을 하고 있을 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더니 호통을 쳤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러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제대로 호통을 맞고 나니 그제서야 제대로 된 기억이 살아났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사 예수님의 부활을 사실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현실이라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들의 반응입니다. 여인들로부터 예수님 부활의 소식을 전해들은 사도들, 즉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11절에 보시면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부활 소식을 전하는 여인들이 한 말이 허탄하게 들렸고 그래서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허탄을 영어로 표현하면 nonsense입니다. 여인들의 말이 nonsense, 즉 상식 밖의 말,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분명 사도들에게 본 사건의 전부를 소상히 설명했을 것입니다. 무덤에 향품을 준비해 간 것, 가보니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것, 그래서 근심했다는 것, 그러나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났다는 것, 그들이 호통하기를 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 못하느냐고 했다는 것, 그래서 정신을 차리니 기억이 났고 믿어졌다는 것 등등 사건의 전부를 소상히 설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이 여인들의 말을 난센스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오히려 사도들이 난센스였던 것입니다. 여인들보다도 더 가까이 예수님을 모시고 산 사람들이 여인들도 기억해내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다니 기가 막힌 난센스입니다. 사도들이 부활을 난센스로 여긴 것은 일반인들이 일반적으로 보이는 반응입니다. 어떻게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났느냐며 상식을 넘는 말, 말이 안 되는 말로 여깁니다. 그러나 솔직히 세상엔 상식을 넘는 일들이 많습니다. 상식이라는 것은 인간의 자기 경험 한도 내에서 이해되는 부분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을 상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랜 세월 인증해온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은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정직함만 있다면 부활을 난센스로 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실 이런 난센스가 교회 안에도 있다는 건 슬픈 일입니다. 우리의 숫자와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한계 안에 갇힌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정한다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계를 인정하지만 이것은 인정된 한계 안에서 살고 그 안에서 일을 하자는 말을 합니다. 이 또한 난센스 아닙니까? 세 번째로 베드로의 반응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난센스로 여기고 믿지 않는 사도의 무리 중에 있었던 베드로이기는 하지만 그들과 다른 행동을 했습니다. 수제자답다고 해야 할까요? 12절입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인들의 말을 듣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평소 급한 성격을 그대로 반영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달려간 그가 하는 행동을 좀 보실까요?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들어가긴 했는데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몸은 안 들어가고 고개를 뒤밀어 안을 휘둘러 본 것입니다. 해석하기에 따라 성의 없이 혹은 두려워서 혹은 단순 확인 차원에서 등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발견한 것은 세마포뿐이었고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는 성의 없는 단순 확인 작업으로 보기보다는 양심에 걸리는 것이 있어 두려움에 이런 소극적인 행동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베드로는 모두가 예수님을 배반해도 자신은 결코 그런 일을 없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예언대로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후 그의 양심은 너무도 괴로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두려웠던 이유는 자신이 저지른 예수님 부인 사건에 대해 문책을 받을 것이 걱정된 것입니다. 문책은 받지 않더라도 더 이상 떳떳할 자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된 일을 놀랍게 여겼고 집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여기서 놀랍게는 영어로 wondering입니다. 이 단어는 4절의 근심이란 단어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기해서 놀란 것이 아니라 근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한 길이 집으로였습니다. 집으로 간다는 것은 그간의 사도 사역을 다 내려놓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어부가 된다는 뜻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수년 전 자신의 고기잡이 배에서 예수님이 시키시는 대로 했다가 대박이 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날로 예수님은 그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임명하셨고 집으로 발걸음을 돌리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가족들에게 인사하고 올 시간을 달라고 하셨을 때 이를 단호하게 거절하셨던 분입니다. 그 후로 베드로는 집으로 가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기를 잡으러 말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사명에서 멀어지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시키신 일은 사람을 낚는 어부인데 그는 물고기 낚는 어부로 돌아가려는 것입니다. 이는 참으로 믿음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중에는 부활을 인정하지만 부활의 능력으로 살지 않는 이들이 많습니다. 부활을 믿으면서도 부활의 능력을 따라 살지 않는다는 것은 비행기표를 100% 이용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행기표에는 비행기를 타면서부터 내릴 때까지 일체의 서비스 비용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이 사실을 모르고 단순히 비행기를 타고 내리는 데만 사용한다면 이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부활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부활의 능력도 믿으십시오. 모든 것을 살려내는 부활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가정과 이웃과 교회와 나라를 살려내시는 부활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부활의 사실만 믿고 부활의 능력은 제쳐둘까요? 아니면 부활의 능력을 믿고 그것을 누리며 살까요? 바라기는 부활의 능력을 힘입는 여러분의 삶이시길 소원합니다. 아멘. 주님, 부활의 신앙만이 아니라 부활의 능력까지도 소망합니다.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힘찬 부활신앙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